길고 길었던 날들, 봄은 오지 않을 줄 알았는데 견뎌내고 보니 어느덧 봄이더라. 숨막히게 더운 여름, 지쳐 쓰러질 것만 같았는데 참아내고 보니 어느새 가을이더라. 한치 앞도 볼 수 없는 어둠, 덩불 같은 나의 친구 있었고 멀고 먼 길 홀로 걸을 때 누군가 내 손잡고 함께 걸으니 걸어온 길 뒤돌아보니 나의 이야기 남아있고 빛바랜 기억과 흘린 눈물, 우리의 인생이라. 이것 인생이라.